네, 오공주 차트룸 십이월 이십사일 종가 기준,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 이십칠일 날 내일이죠. 월요일부터 어, 올라갈 만한 확률이 큰 거, 그리고 뭐 월요일 안 가더라도 새해에 상승할 확률이 큰 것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좀 유심히 봐둬야 될 것들을 소개하는 영상이고요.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렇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강요하는 거는 이런 애들한테 뒤통수 맞지 말고, 이런 애들한테 혹해서, 이 이천 퍼센트에 혹해서, 예, 본인 잘못이죠. 욕심 부려갖고 괜히 가서, 예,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스스로 계좌를 지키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런 오공주 차트룸, 저 말고도 뭐 좋은 의미로 하신 분들 많은데 어쨌든 예, 스스로의 힘을 기르라고 제가 이걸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수해라, 매도해라, 예, 그리고 또 얼마에 살까요? 이런 거 질문하지 마시고 스스로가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항상 매일매일 지금처럼 몸이 좀 안 좋아도 매일매일 이거 좀 하나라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잘 이해해 주시는 분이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광고 십오 초까지 거가 한번 봐주시고, 아셨죠? <laughs> 재능기부 하듯이 여러분들도 재능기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심화된 학습을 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오공주 차트룸 여기 오시면 다 프렌즈 등급 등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 일일 학습은 어, 유튜브에 요 멤버십 요거 해주신 분들은 마스터 클래스를 예, 열어드립니다. 여기 오셔서 더 많은 공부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하셔도 돼요. 본인의 선택의 자유니까. <laughs> 네. 자, 어떤 종목들이 또 괜찮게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도 나왔는데 디아이가 어, 이거 싸이 회사 아닌가요? 이랬죠. 근데 양봉으로 이렇게 고개를 저항선을 돌파하고 나서 이틀 동안 음봉이 났는데 음봉의 흐름을 보니까 예, 계속 추세는 이어가는데 알고 보니 음봉이 상승 음봉이에요. 자, 그리고 얘네들 기관들도 들어오기 시작해 있고, 그리고 회사 자체가 나쁜 회사가 아니잖아요. 시총도 한 삼천억 정도 가까이 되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 업황이 살아날 것이라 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다 움직임이 비슷하게 바닥에서 조정하다가 일어나고 있고 그렇잖아요. 자, 대주주가 사십 퍼센트 넘게 안정적으로 갖고 있고요. 얘네들 자, 이렇게 보면 실적들도 계속 예, 좋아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뭐 재무제표 한번 잠깐 보시면 빨간불들이 없어졌네요.
천억짜리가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전에는, 어, 한 사십 퍼센트 매출이 줄었지만 그거를 다시 회복하는 아주 폭발적인 성장, 네, 그리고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죠. 자, 보세요. 좋아졌죠? 또 이십일 년도 예상이지만, 네, 이천억대를 다시 회복, 돌파를 하는 거네요. 이천십팔 년보다도 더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 자, 매출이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 근데 주가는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다. 뭐와 함께? 거래와 함께. 네, 그리고 또 뭐와 함께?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자, 디아이. 디아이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자, 그리고, 어, 주봉으로 봐도 지금 이전에 요 신고가까지만 가도 세종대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주가가 변곡점에 있는 것들, 뭐 동전주들 천 원이 되기 직전 구백 원대 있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구천 원, 만 원에 있는 것들은 다시 요 만 원을 회복하려는 그런, 예, 성향이 강합니다. 예, 자, 그래서 수급들도 들어오고 있고 또 업황도 뭐 좋아지는 것까지 당연히 덤으로 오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잘 보시면, 어, 당장 얼마 남지 않은 올해만이 아니라 내년도 상반기에 이 이전에 신고가를 갱신하고, 예, 대, 또 아이고 말이 잘 꼬이네요. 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더 높은 신고가를 갱신할, 예, 기록을 할 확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주봉 또 월봉 이렇게 보시면 이전에 만 오천 원까지 갔던, 예, 때가 있죠. 반도체 업황 아주 좋을 때. 그러니까 얘네가 신고가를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에는 만 오천 원까지 내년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년을 바라보면서 요 디아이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이름이 참 독특합니다. 자, 야스. 자, 바닥에서 이게 돌릴 때 거래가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바로 못 가면 조정을 거친다고 했죠. 자, 거래 없이 조정을 거치고, 자, 올라오다가 다시 요때 고점을 다 돌파하고 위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 가짜 음봉이죠. 여러분들 울리는 음봉, 예, 물량 뺏는 음봉이 나왔죠. <laughs> 자, 그리고 나서 밀리는 게 아니잖아요. 자, 지지를 하고 다시 양봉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네, 물량을 뭔가 모아가는 구간 아닐까. 여기가 지금 학습해 나가야 되는 구간. 우리들이 우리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들 또 뭐 프렌즈 회원님들, 이 학습이라는 말이 뭔지 아시죠? 자, 여기서 지금 요 구간이 학습해 나가는 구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트로는. 그리고 수급으로는 외국인 기관이 슬슬 뭔가 입지를 하기 시작했고, 네, 그리고 얘네들 수주 공시도 최근에 나오고 있고요. 보세요.
패널 제조 장비, 네, 삼십삼 퍼센트, 매출의 삼십삼 퍼센트래요. 앞으로 더 좋아지니까 수주를 하겠죠. 자, 그리고 재무제표를 봐도, 네, 이렇게 지금 빨간불이 없어요. 그리고 유보율도 이천 퍼센트가 넘고 부채 적고, 자, 매출이 줄었지만 이제 점점 수주를 하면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고, 주가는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괜찮네요. <laughs> 자, 뭐하는 회사인지는 뭐 다 나오죠. 오엘이디 관련입니다. 자, 오엘이디 관련이고요. 자, 주요 매출처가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요즘 엘지 관, 어, 잘 나가죠? 자, 근데 잘 보시면, 어, 얘네들이 대주주가 여기 사십육 퍼센트 개인이 있고요. 예, 그리고 요 십오 퍼센트가 이백만 주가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뭔지 아시겠죠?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상승하고 앞으로 업황이 좋아진다고 하죠. 근데 엘지에서 투자를 한, 지분 투자를 한 회사는 어떨까요? 당연히 따라가야죠. 자, 그래서 요 야스를 잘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원, 예, 신원, 이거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북 관련으로 해서 이렇게 시세가 한번 나오고 나서 지금 뭐 종전선언이니 대화나 이런 것들이 좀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주가가 밀려 있는데 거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계속 물밑에서 계속 뭔가를 시도를 하고 있다고 뭐 뉴스도 나오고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데, 자, 이 하락의 흐름, 상승 후의 하락 흐름에서 지금 예, 거래 없이 여기서 하락을 멈추고 살살 저점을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이 살살 찔러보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원 말고 대아티아이 있죠? 대아티아이. 네, 대아티아이도 마찬가지고. 자, 우선은 신원하고, 네, 신원을 비롯한 대, 대북주를 한번 잘 보셔야 되는데, 우선 이 영상에서는 신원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신원이 왜 그러냐? 자, 이재명 지사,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죠. 대선 후보. 대북 정책은 지금 현 정부 거를 계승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말씀하시는 게 뭐냐? 예, 실용주의로 간대요. 그럼 실용주의 뭐냐? 대북도 실용으로 간다는 얘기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자는 얘기예요, 솔직히. 그 말은 뭐냐? 경협 얘기예요, 경협. 어, 이쪽에서 뭐 대화에 좀 응해주고 뭐 비핵화에 좀 뭐 행동을 보여준다면 우리도 그쪽이 먹고 살 수 있게 뭔가를 길을 열어줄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 그건 바로 경협입니다. 자, 그래서 경협에서 대장주는 요 신원, 그리고 대, 대선 정책하고도 좀 연결이 돼 있고, 이제 저쪽 야당 후보 쪽에서는 어떤 정책으로 나올지 모릅니다만, 현재 지금 여당의 후보는 대북 정책을 그래도 자기 스타일로 좀 실용주의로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말을 슬슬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보시라는 거고, 종전선언, 그리고 다시 또 뭐 남북이 만나는 이 정권의 말이니까 한번 만나거나 뭐 통화를 한다거나 화상통화라도 해야죠. 네, 안녕 해야 되니까. <laughs> 네. 그리고 신년 메시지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의미의 메시지가 나오느냐, 어떤 대선 정책이 나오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으로 천천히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세 종목 외에 음, 말이 나온 김에 그 이재명 후보의 종목들을 한번 잘 지켜보십시오. 좀 정책주가 안 가면 일단은 지지율이 발표될 때마다 지금 이제 뭐 역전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어, 발표될 때마다 인맥주가 다시 움직여요. 인맥주들은 다 죽었거든요. 왜냐? 이제는 정책이 앞서야 되는 그 시점인데, 근데 지금 정책이 안 나오고 계속 싸우잖아요. 그렇다면 예, 반응은 짧게나마 인맥주였던 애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으니까. 자, 그래서 씨에스가 금요일날 이렇게 올랐었죠. 자, 그리고 뭐 프리엠스, 그리고 뭐 옴니시스템, 요거는 이제 정책이죠. 이런 이재명 지사 관련된 종목들 몇 가지들을 잘 찾아보세요. 어디 있는지 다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디 있느냐? 유튜브 보시면 <laughs> 쭉 내려보시면 이제 대선 관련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여기서 힌트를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 네이버만 쳐도 예, 어떤 게 있는지 다 나옵니다. <laughs> 자, 하지만 그때그때 움직일 때마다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 프리엠스가 지금은 대장입니다. 그 다음에 씨에스가 쫓아오고 있어요. 저는 빠르고 강하게 오는 것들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요 두 개, 그리고 정책 관련해선 뭐 옴니, 예, 그다음에 뭐 데이터 솔루션, 뭐 오픈베이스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살펴보면서 한 해 마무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선주는 내년 일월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예년하고 좀 다른 스타일, 좀 늦었습니다만 뭐 예년하고 다르게 금방 급등할 수 있는 삼십 퍼센트 룰도 있고, 그러니까 음, 조금 다르게 변화하고 있지만 그래도 다 예, 차트의 흔적이나 이슈에 다 잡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왜 안 가, 왜 안 가 이러지 마시고요. 이 예를 들어서 지금 옴니 시스템도 봐도요. 지금 계속 요 자리에서 머물고 있죠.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겁니다. 아직 죽지를 않았어요. 자, 이천사백 원 지지하면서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건데, 자, 이 모아가는 구간이 길어질수록 나중에 슈팅이 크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니까 잘 봐주시면서 공부하시고, 월, 화, 수, 목, 예, 사 일 남은 한 주, 한 해 이 주식 거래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제가 지금 몸이 급격하게 컨디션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목소리도 또 예전처럼 이렇게 힘있게 말씀을 못 드려서 좀 죄송스러운데, 어쨌든 여러분들, 예, 저처럼 이렇게 되지 마시고 <laughs> 예, 주식에 너무 빠져 살지 마시고 일상을 즐기면서 건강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광고 예, 꼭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카페도 와주시고 유튜브에서 어, 더 심화된 학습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요 멤버십 이용해서 예, 하셔도 되고, 멤버십 만약에 이용하셨으면 저한테 쪽지 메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